어, 오늘 당무위원회를 위해 전국에서 참석해 주신 우리 당무위원님들께 어, 감사드립니다. 무엇보다 그동안 현장에서 역사국정교과서 반대운동을 아주 치열하고 힘있게 이끌어 주신 것에 대해서 우리 당무위원님들 한 분 한 분께 진심으로 어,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이제부터가 어, 진짜 시작입니다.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 역사 국정교과서 저지운동, 어, 어느 것 하나 소홀히 할 수 없는 어, 우리의 과제입니다. 민생을 해결하고 어, 또 역사 국정교과서 저지를 위해 우리 당무위원님들께서 앞장서 주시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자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오늘 안건 가운데 당무감사원장 임명건이 있습니다. 어, 최고위 의결로 추천된 분은 김조원 어, 경남과기대 전 총장님입니다. 어, 이분과 함께 감사원에서 오랫동안 봉직하고 감사원 사무총장을 역임하셔서 전문 역량을 겸비한 분입니다. 공정하고 투명한 어, 당직 평가를 통해 자율, 능동, 책임의 당직 문화를 정착시키는 데 가장 적임자라고 생각합니다. 혁신위가 당무감사원 제도를 도입한 취지는 지도부에 따라 흔들리지 않는 당무 시스템을 구축해서 유능한 정당으로 거듭나자는 어, 그런 뜻입니다. 당무감사원 구성과 함께 당무의 일대 혁신을 기대합니다. 어, 선출직 공직자 평가위원회 규정 개정도 안건으로 어, 올라와 있습니다. 선거일 기준 오 개월 전을 선거일 기준 삼 개월 전으로 그 평가 시한을 연장하는 내용인데 평가위 출범이 늦어져서 부득이해졌습니다. 오늘 평가 시한 연장이 확정되면 곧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 당의 혁신은 차근차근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혁신위가 설계한 제도 혁신을 넘어서서 더 본질적인, 더 근본적인 혁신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국민이 원하는 혁신의 핵심은 단합입니다. 우리가 단합해서 부단히 혁신한다면 국민들께서 승리할 수 있는 힘을 주실 것이라고 그렇게 확신합니다. 오늘 당무위원님들께서 당이 더 혁신하고 더 단합할 수 있도록 힘과 지혜를 모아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